바람의 새, 집시. 마리 프랑스 슈브롱은 프랑스에서 태어났으며 정신운동 치료사로 일하고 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공연 아틀리에의 이야기꾼이자 진행자로 활동하고 있다. 줄거리. 지난 봄 바람이 세차게 불던 어느 날 나는 둥지에서 떨어졌어요. 그때 한 아이가 내 앞에 멈춰섰어요. 마누였어요. 난 보았어요. 마누의 눈 속에 있는 따뜻한 마음을요. 나는 마누의 손바닥 안에 편안히 누웠어요. 한쪽 날개가 끔찍하게 아팠어요. 정말 이대로 죽을 것만 같았죠. 마누가 내 마음을 천천히 어루만져 주었어요. 마누는 나를 자기 집으로 데려갔어요. 그날부터 나는 마누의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마누의 가족은 마차에서 살고 있었어요. 나는 마누와 함께 세상을 두루 돌아다녔어요. 가족들은 나를 집시라고 불렀어요. 나는 까치죠. 언제나 떠나는 건 힘들지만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건 정말 좋아요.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갔어요. 겨울날 저녁이면 우리는 마차 안에서 바짝 붙어 있어요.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들이 하루하루 흘러갔어요. 어느 날 나무들이 하얗고 차가운 눈 아래로 사라져버렸어요. 다른 까치들과 달리 나는 둥지가 없어요. 내 부모와 형제는 이제 사람이에요. 그리고 최고의 친구는 강아지 디기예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하지만 새들하고는 친해지지 못했어요. 새들은 자기 집을 욕심낸다고 생각한 거죠. 나는 아무 관심도 없는데 말이죠. 나의 둥지는 마차, 나의 둥지는 마누의 품, 그리고 루나의 머리칼이에요. 나의 둥지는 바로 여행이에요. 나의 둥지, 그건 깃털 속으로 스며드는 바람이에요. 나는 꿈과 추억 말고는 아무것도 갖고 다니지 않아요. 배고플 때는 눈에 띄는 것을 먹어요. 자유도 나의 양식이에요. 행복하기 위해 더 필요한 건 없어요. 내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물이 있어요. 나를 가만히 바라보는 마누의 눈, 그 눈 속에서 반짝거리는 보석. 마누가 내 이름을 집시라고 부를 때 마누의 눈 속에 담긴 이 보석은 콩닥콩닥 내 심장에서 뛰고 있어요. 의미를 찾는 질문, 여행. 마누는 아빠, 엄마, 루나, 쌍둥이 암말, 강아지와 함께 마차에서 산다. 둥지에서 떨어져 날개를 다친 까치를 데려와 가족으로 맞는다. 언제나 떠나고 새로운 세상을 만난다. 다른 까치들은 나무 위에 둥지가 있다. 까치 집시의 둥지는 마차, 마누의 품, 루나의 머리칼, 그리고 여행이다. 다른 까치들의 둥지에는 씨앗 같은 보물이 있지만 집시의 둥지에 있는 보물은 특별하다.
집시의 가장 아름다운 보물은 자신을 바라보는 마누의 눈 속에 담겨 반짝거리고 있는 것이다. 집시처럼 일정한 거주지가 없이 유랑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람의 새, 집시를 어린이들과 읽으며 여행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기 좋다. 자신들이 경험했던 여행담을 재미있게 이야기하면서 여행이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 사람들은 놀기 위해서 여행을 한다. 어른들은 그것 말고도 일 때문에 여행을 가거나 있던 곳을 벗어나고 싶어서 떠나기도 한다. 목적지에 도착하지 않아도 기대에 부푼 들뜬 기분은 행복감을 안겨준다. 여행을 떠난 먼 곳은 내가 살고 있는 곳과 다르다. 나의 감각으로 느끼는 차이는 매우 생생하게 기억된다. 다른 기후, 지형, 언어, 문화 등을 경험하면 멀리 있는 나의 세계가 보다 분명하게 보인다. 정확히 읽기. 책에서 사실을 찾아보세요. 마누와 집시는 처음에 어떻게 만났나요? 집시가 마누 곁을 떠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왜 집시는 마누와 함께 세상을 두루 돌아다녔나요? 마누의 가족들은 집시와 어떤 곳을 여행했나요? 집시와 다른 까치들의 둥지는 어떻게 다른가요? 새들은 왜 집시를 공격하고 쫓아냈나요? 집시가 갖고 다니는 것은 무엇인가요? 집시가 말한 행복하기 위해 필요한 건 무엇인가요? 깊이 읽기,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집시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가족으로 받아들였어요. 집시가 말한 가족은 어떤 의미일까요? 언제나 떠나는 건 힘들지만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건 정말 좋아요. 여러분도 같은 경험이 있나요? 어떤 것들이 힘들었나요? 정말 좋았던 것은 무엇인가요? 집시에게 둥지는 무엇인가요? 그것이 왜 둥지일까요? 집시가 갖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보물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왜 가장 아름다울까요? 여러분이 가보고 싶은 먼 곳은 어디인가요? 왜 가고 싶나요? 여행을 가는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경험한 가장 멋진 여행은 무엇인가요? 왜 그런가요? 먼 곳으로 여행을 가면 내가 살던 곳과 많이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지 많이 찾아보세요. 자유와 여행 그리고 아름다운 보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과 여행에 관해 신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